자, 몸도 마음도 크게 큰 대자로 사바사나. 자, 자신의 컨디션에 맞춰서 곧바로 편안하게 사바사나를 만끽할 분을 해보고요. 자, 돌입하실 수련자는 돌입 준비, 파반묵타, 요가니드라사나 일 단계, 이 단계. 하나 좀 더 멀어지자. 뒤에 공간 좀 좁다. 자, 준비가 된 수련자는 파반묵타, 숲다 파스무타나사나, 부드럽게 할라사나, 그리고 편안하게 까나피다사나. 필요한 수련자는 몇 번 더 파반묵타, 요가니드라사나 일 단계, 이 단계 했다가 할라사나, 까나피다사나로. 지금 충분히 목과 어깨 편안하게 지면에 부드럽게 지압하듯이 지그시 눌러서 풀어주듯이. 자, 숙련자 숲다코나아사나 할라아사나에서 양발 백 센티미터 열어주고 엄지발가락을 잡거나 발 안쪽은 발 바깥으로 잡고 우선 A 발끝 지면에 꽂은 상태에서 꽂음을 유지하며 척추 수직으로 복부 수축하고 허리 밀어놓고 골반 살살 뒤로 다 빼고 위로 끌어올리며 발끝 지면을 딱 꽂은 상태, 발 안쪽도 수직을 유지하면서 척추 팽팽하게 수직으로 분절시켜 봅시다. 또 배꼽 바라보며 목 바르게.
자, 파르스바 할라 양손 척추 등 받치고, 자, 공간 조절하며, 자, 오른발이 왼발에 갖다 붙이고 왼쪽으로 십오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칠십 도, 구십 도. 사십오 도까지는 여유 있게 접근하고 사십오 도 이후부터는 신중하게 팔꿈치 들리지 않도록. 그리고 마지막에 정렬 교정. 자, 숙련자 자연스럽게 만달라사나 같은 방향으로 세 바퀴 돌아가고 힘들면 파르스바 할라까지만. 그렇지. 자, 눈 내렸을 때 처음 발자국처럼 발자국을 촘촘하게 해서 원을 그릴 수 있도록 빠짐없이 촘촘하게 같은 방향으로 세 바퀴. 왼쪽으로 파르스바 할라사나 만나면 돼요. 그렇죠. 부드럽게 부드럽게. 지금 공간을 충분히 조절해놔요. 조금 더 아래로 오지. 음. 자, 이제 왼쪽에서 만나고 파르스바 할라 한번 다듬고 시원하게 내부 장기를 수축해야 돼. 그리고 이제 다시 할라사나 센터 까나피다사나 이완해주고. 음. 힘들면 쉬었다가, 음, 쉬었다가 음, 편안하게. 자, 다시 숫타코나아사나. 이번에는 목신경인데 아주 주의하면서, 자, 뒤꿈치 안쪽, 발목 안쪽에 지면에 닿으면 척추가 둥그렇게 말릴 수 있도록 합시다. 약간 압력을 주면서 숲타코나아사나 B. 그렇죠. 뒤꿈치 안쪽, 발목 안쪽 지면에 이 나중에 느낌이 아주 좋아. 다시 발 안쪽 수지 세워놓고 파르스발라 양손 등 받치고, 자, 이제 오른쪽으로 왼발을 오른발에 갖다 붙여놓고 오른쪽으로 십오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칠십 도, 구십 도, 사십오 도까지 여유 있게, 사십오 도 이후에는 신중하게 접근하고 팔꿈치 안으로 목 바르게 자연스럽게 같은 방향으로 만달라사나 서클아사나 촘촘하게 촘촘하게 발끝에 딱 붓질 또는 눈길 발듯이 촘촘하게 빠짐없이 하고, 음, 그렇지. 부드럽게 부드럽게 세 바퀴.
사뿐 사뿐, 그치? 사뿐 사뿐. 총총총총총. 마장마술 하듯이 하면 좋아. 마장마술 알지? 마장마술. 마장마술 하듯이 가장 적당한 것 같아. 오케이. 파르스바 할라아사나에서 기다리고 한 번 더 내밀하게 다듬고 다시 할라아사나 센터, 까르나페다아사나 편안하게 하나 하나 내려와 내려와. 공간 없어 공간 없어 내려와. 어, 더 내려와 더 내려와. 자, 할라아사나. 자, 이제 살람바 사르방가사나. 자, 초급은 살람바 사르방가까지만 합시다. 살람바 사르방가까지만. 자, 원하신 분 부드럽게 두이파다 세트반다. 부드럽게 양발 지면에 탁 내려놓고 사뿐. 그리고 우르드바 다누라사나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까지 하면 매끄럽게 더 꺼내주고 허원 좀 더 벽에서 멀어지고 민저 더 벽에 멀어지고 그리고 이제 비파단다사나 정수리 뒤통수에서 깍지 끼고 비파단다 다 놔듬고 정말로 참말로 신중하게 파르스바 비파단다사나. 자, 왼쪽으로 먼저. 그렇지. 그리고 준비되면 같은 방식 만달라사나 팔꿈치 꽉 눌러놓고 어, 같은 방식 세 바퀴 할 수 있는 만큼. 공간이 없어요. 하고 싶어도 나중에 파르스발라까지만 해. 그렇지. 어, 세 바퀴 다 했으면 파르스발라 한 번 더 다듬고 자, 센터에서 비파단다사나 비스간 깍지끼 한 번 더 쫙 펴주고 마무리할 분 마무리해도 좋아요. 이제 숙련자 이제 오른쪽으로 파르스발라 오른쪽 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간 다음 팔꿈 늘리지 않도록 하고 또 매끄럽게 골반을 조절하면서 만달라사나. 그렇지. 그렇지. 사뿐사뿐 마장마술하듯이 하고 세 바퀴, 세 바퀴.
음, 고개 어려워, 고개. 한 번 돌아갈 때 쉬운데 두 번째 때 과감하게 확, 확 뒤집으면서. <laughs> 그치, 그치. 어, 그래서 비판한다, 그래서 중요한 거야. 자, 세 바퀴 다 했으면 이제 숙련자 마지막 마지막 이제 우르드바 다누라사나에서 어깨 주의해야 돼. 거기서 한번 한번 싹 간만 보고 간만 보고 마무리합시다. 최종 자세 만달라사는 우르드바 다누라사나에서 이때인데 어깨가 좀 조심해야 돼. 음, 그렇지. 오케이. 아마 다리가 긴 수련자는 부담이 별로 없을 거야. 신체 비율 저처럼 다리가 짧은 수련자는 아우 어깨 부담이 너무 심하더라고. 그렇겠지, 그치? 응, 그렇지. 각이, 각이. 다리가 긴 수련자는 이렇게 되니까 근데 각이 없으니까 나는 어깨, 그렇지. 응, 그렇지. 오케이, 하나 산 좋아. 좌우 균등하게 하고 마무리해줘. 응. 그치. 두 번째 넘어갈 때 약간 과감하게 가야 되는데 그러면서도 신중하게. 참 이게 요가는 좋아요. 과감하면서도 신중하게. 여유 있게 하면서도 안전, 안전히 깊이 있게. 그렇지. 어깨 조심하고. 그렇지. 아유, 천천히 하는 게 더 어려운데. 오, 야야야야. 오토다, 대 오토. <laughs> 어. 마지막 하고 마무리해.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마무리합시다. 사바사나.